돼지 못 키우죠. 그러다 보니까 별표 숫자가 점점 줄어든 거예요. 옛날에 이제 농사를 먹고 사니까 집 주변이나 또 아니면 닭 같은 거 가축을 많이 키웠잖아요. 그래서 외국에서는 millipede라고 부르고 우리나라에서는 노래기라고 부르고.
엄청 크다.
우리나라에서 왜 노래기라고 부를까? 상태가 방어 자세인데,
어, 어, 벌레도 있어?
동그랗게 벌레.
어, 그러네.
발 움직인다, 발 움직인다.
진짜. 어, 조그만 벌레 같다. 진짜.
이게 뭐야? 살아있지 않은 줄 알았더니.
자, 우리 조그만한 벌레랑 여기 있는 millipede는 공생관계를 가지고 있어요.
밀리패드.
우리 millipede 등에 더러운 게 묻으면 청소할 수 있어, millipede.
에어컨 뒤에 연결된
우리 집게 있지. 이 집게는 사람이랑 사람 손이랑 같은 역할을 하는 기관인데 이 집게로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
밥을 먹어요.
맞아요. 밥 먹고 또
손을 이렇게, 이렇게 먹잇감을
밥도 먹고 먹잇감을 집을 수도 있고. 우리 타란툴라한테 물리면 엄청 엄청 아플 것 같잖아요.
네.
근데 타란툴라들도 어릴 때는 상갈보다 독이 이렇게 얕잖아요. 그러면 찔릴 때가 있고 얕게 찔릴 때가 있거든요. 얕게 찔리면은
우와.
않는 친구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애완용으로 많이 기르는데 많이 갈리는 체험이어가지고 우리 먹을 친구들이 없으면은 안 하고 지나갈 거예요. 혹시 저는 이 고소애 mealworm 친구 못 먹겠어요 하는 친구 손 들어볼래요? 안 먹을래요.
먹을 거야?
처음이라서 조금씩만 드렸는데 일단 먹어보시면은
야, 너도 먹어볼래? 먹어봐, 쬐끔만. 과자 맞나? 새우깡? 그치?
될까 안 될까? 안 되겠죠. 사슴벌레는 몸이 마디마디로 돼 있어서 갑자기 고개를 확 돌려서 물 순 없지만 마디마디로 돼 있기 때문에 머리 아래로 숙일 수는 있어요.
음,
손에 올려놓으면은 아래쪽으로 물 수가 있어.
음.
그리고 신기하게 여기 손목이 진짜
어.
이름 붙여.
그래서 잘릴 수 있는 거잖아.
엄청 크다, 도현아.
엄마도 한 번만. 오,
덜 썩은 나무를 먹고요. 장수풍뎅이는 나무의 원형이 안 남아있는 푹 썩은 나무를 먹기 때문에 장수풍뎅이가 땅에서 나온다고 생각가 있는데 우리 친구들 가끔 여기 땅 이렇게 만져보면 애벌레들이 나올 거거든요.
되게 귀엽다. 되게 작은 건 처음 본다, 그치?
혹시 우리 친구들 중에서 곤충의 코가 어디 있는지 아는 친구들 있어? 어디 있게? 코.
엄청 커. 오.
이렇게 구멍들이 코인데요. 우리는 헷갈릴까 안 헷갈릴까?
누나 엄마 보여줘봐.
헷갈리겠죠. 그래서 우리 친구가 알고 있는 더듬이로 냄새를 맡는 거예요.
보여줘봐. 누나 몇 개 찾은 거야?
코는 숨 쉬는, 숨 쉬는 역할만 계속하고 냄새는 더듬이로 맡으니까 냄새가 헷갈릴 일은 없는 거죠. 놀고 싶구만. 낚시하고 싶구만. 자, 그러면 우리 친구 친구일 거예요.
음, 물결이가 손에서 이런 느낌이 나면 저 친구들이 물결이가 없다고 생각하고 그 천천히 이제 움직여줘요.
음. 우리 곤충은 작아서 죽은 척도 잘하거든.
아, 많이 잡았네. 어이구, 착해라. 그치. 아이, 많이 잡았다. 아, 그럼.
머리가
<laughs> 괜찮아.
이게 유해나방 덫이라고 해가지고.
에? 어, 아니, 나방 같은데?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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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야, 이게? 왕지네래.
지네? 또 숨었네?
와,
잠깐만 기다려줘요.
와, 보여주실 건가 봐.
얘는 선생님도 위험해요.
어, 독이 있어요?
독이 엄청 세요.
아, 조심하세요.
세계에서 가장 큰 지네인데 이만해.
어머, 어머, 징그러워. 앞에만 봤을 때는 몰랐는데, 와.
우리나라 왕지네의 거의 세 배 두께까지 크고요.
진짜요?
네. 이 친구들은 이제 남아메리카에 사는데 박쥐를 먹고 있었던.
<laughs>
나갔다.
나왔다. 그러네. 저 위에 둘이 있네. 둘 다.